더욱더 서귀포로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느낌입니다. 오늘 오후 서귀포의 날씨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검은 구름이 잔뜩 끼인 날씨고 파도는 더욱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서귀포 앞바다 날씨는 태풍이 오기 직전 모습으로 파도가 섬을 삼킬 듯 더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섬이 운섬입니다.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서귀포 앞바다를 향해서 달려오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러분, 태풍에 조심하세요.